오늘은 그동안 풀어본 정통 퀴즈의 긴장감을 풀어볼 겸 수수께끼로 대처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언제나 말다툼이 일어나는 곳은? 정답은 경마장입니다. 문제입니다. 항상 흑심을 품고 있는 것은? 정답은 연필입니다. 문제입니다. 별 중에 가장 슬픈 별은? 정답은 이별입니다.
I love love you. I love.
문제입니다. 호주에서 돈은? 정답은 호주머니입니다. 문제입니다. 고추가 웃으면? 정답은 풋고추입니다. 문제입니다. 도둑이 가장 싫어하는 아이스크림은? 정답은 누가바입니다.
We can do it until
문제입니다. 진짜 문제투성이인 것은? 정답은 시험지입니다. 문제입니다. 사람이 일생 동안 가장 많이 하는 소리는? 정답은 숨소리입니다.
I love love you.
문제입니다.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 정답은 고집입니다. 문제입니다. 가장 학벌이 좋은 물고기는? 정답은 고등어입니다. 문제입니다. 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정답은 어머니입니다.
I love love you. I love.
문제입니다. 냉동 오리를 두 글자로 줄이면? 정답은 언덕입니다. 문제입니다. 물고기의 반대말은? 정답은 불고기입니다. 문제입니다. 도둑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정답은 보석바입니다.
We can do it until
So don't let me go. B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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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 Now you go.
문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여자 이름은? 정답은 태평양입니다. 문제입니다. 허수아비의 아들 이름은? 정답은 허수입니다.
I love love you. I love.
문제입니다. 개가 사람을 가르친다를 네 글자로 줄이면? 정답은 개인지도입니다. 문제입니다. 자꾸 맞아야 사는 것은? 정답은 팽이입니다. 문제입니다. 닦을수록 더러워지는 것은? 정답은 걸레입니다.
I love love you. I love.
문제입니다. 미소의 반대말은? 정답은 단기소입니다. 문제입니다. 소가 웃는 소리를 세 글자로 줄이면? 정답은 우아하입니다. 문제입니다. 왕이 넘어지면 뭐가 될까?
정답은 킹콩입니다.
We can't do it until let me go. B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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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 Now you go.
문제입니다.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는? 정답은 방학동입니다. 문제입니다. 스타들이 싸우는 모습을 뭐라고 할까? 정답은 스타워즈입니다.
I love love you. I love.
문제입니다. 음메음메 우는 나무는? 정답은 소나무입니다.
I love love you. I love.
감사합니다. 수수께끼는 어떻습니까? 댓글창에 의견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아요도 한번 클릭해주세요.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